시대를 함께 고민하는 시대창문 구월 칠일입니다. 편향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 방향으로 치우쳐 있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그 치우친 것이 그릇되었을 때 일컫는 말이기도 합니다. 개성을 무시하고 또 일방적으로 한 방향으로 이끌 때 편향성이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많은 지도자들이 우를 범하기 쉬운 함정 중에 하나가 편향성입니다. 본인이 옳다고 판단하는 대로 공동체가 나아가기를 바라기도 하고요. 각 개개인의 색깔이 무시되기도 하죠. 편향성이 짙어지면 공동체 속에서의 개성은 다 사라지고 한 가지의 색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남는 사람들은 지도자와의 색이 일치되는 사람들 뿐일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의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목회자의 리더십이 교회 공동체 전반적으로 미치지 못하는 그 이유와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지도자에게 맞는 적성, 지도자와 맞는 사람들과 특정 사역의 방향으로만 매사를 결정하기가 쉽게 되지요. 이 편향성이 갖고 있는 그 모순은요, 누군가가 편향적인 자신에게 어느 한 방향만 강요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면요, 오히려 이내 반박하고요, 그런 모임에 참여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본인 스스로가 편향성을 가지고 공동체에 이끌고 가면서도 공동체 구성원들에게는 본인의 성향대로 이끌려고 합니다. 이율배반적인 행동은 대부분 편향적인 리더에게 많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물론 구성원이 많으면 각각의 성향을 고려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주님이 이끄실 수 있도록 사용되는 도구가 되어서 맡겨주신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끄는 방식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 다름을 돌보고 관리하는 것이 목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 개인을 각자에게 적합한 방식으로 각각 섬겨드려야 합니다. 저는 이러한 사역을 멘토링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동체를 이끌 때 지금처럼 예기치 못한 위기가 도래하게 되면 우리를 묵묵히 따르지 못하는 여러 교인들은 목회 영역 밖으로 밀려나가게 됩니다.
목회라고 하는 것은 잃어버린 양들에게로 그리고 연약한 양들을 돌보는 것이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코로나십구의 비대면 사회적 상황에 가장 적합한 목양의 형태는 사도 바울과 같이 한 사람에게로 다가서는 것 아닐까요? 편향성의 위험과 모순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한 영혼 한 영혼을 돌아보는 사역이 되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시대창문입니다.